예, 지난 시간에는 음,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 우리가 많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음, 주님께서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에게 관심이 많으시고 예, 예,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모든 구원의 길로 예, 이끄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예, 삭개오를 통해서도 나누었는데, 오늘은 음, 누가복음 십 장에는 칠십, 제자 칠십 명을 이제 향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예, 십 장 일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인데 이제 기니까 그리고 이제 그냥 한 절 한 절 나눠보겠습니다. 근데 보면은 구 장에서는, 예, 구 장에서는 열두 명의 제자를 보내요. 구 장에서는 열두 명의 제자를 보내서 예, 병을 고치고 악한 세력을 제압하는 <clears throat> 능력을 주세요. 보면은, 어, 열두 명한테 얘기하신 거랑 말씀하시는 거랑 칠십 명한테 얘기하시는 게 좀 달라요. 예. 그냥 그 열두 제자한테는 뭐 이것저것 가져가지 마라. 뭐 다섯 개, 네다섯 개, 어, 다섯 가지를 지팡이, 짐보따리, 빵, 돈, 속옷 뭐 이런 것을 가져가지 마라. 그리고 어디 가든지 그 집에 머물러라. 예, 그 누가 대접을 너희를 예, 환영을 하면 그 집에서 이제, 어, 잘 가리켜라. 말씀을 가리키고 아픈 사람이 있으면 치유해줘라. 이렇게 하셨는데 칠십 명한테는 조금 달라요. 예, 칠십 제자한테는 더 많은 말씀을 하세요. 음, 그리고 이 칠십 명 제자는 열두 명은 항상 같이 먹고 자고 지냈잖아요. 그러니까 칠십 명은 그렇게는 못했어요. 예, 그렇게 열두 명처럼 어, 그렇게 막 진짜 이게 한 식구처럼 살지는 못했지만, 예, 내용을 보면은 열두 명이랑 똑같은 일을 똑같은 예, 주님이 권세와 능력을 주셔가지고 똑같이 일을 하고 돌아와요. 어, 돌아와서 그 기쁨을 예, 주님한테 이제 또 이렇게 네, 영광을 돌리는 그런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일 절에 보면은 이 일들 후에, 이거는 뭐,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앞에 이야기를 오시면서 음, 그 마귀 들린 소년을 고치고 <clears throat> 그 제자들이 이제 열두 제자 중에서 아마 이게 고치지 못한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제 믿음이 없음을 주님께서 이제 지적하시죠. 그런데 이제 <laughs> 믿음이 없어갖고 금방 혼났는데 <laughs> 또 금방 내, 내가 대장이야 또 이걸로 다퉈요. <laughs> 진짜 이 주님의 마음을, 이 제자들의 이 어린 모습을 보는 주님의 마음이 참 저는 예, 뭐 백성들이나 제자들이나 <laughs> 자녀들이 뭐 이렇게 하는 거를 보면은 그 바라보는 아버지의 마음과 주님의 마음이 그렇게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laughs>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저도 뭐 이게 제자들이랑 똑같죠. <laughs> 저도 제자들하고 하나도 다르지가 않아요. 이게 부, 사, 그리고 이게 사람이 부족하고 연약할 수밖에 없지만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가 더 이렇게 성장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 이런 일들 이제 후에 이제 주님께서 칠십 명을 세워서 제자들에게는 이제 모든 도시로 가라. 어, 모든 도시로 가서 니네가 예, 사단을 쫓아내고 어, 병을 치유해줘라. 이렇게 하셨는데 여기에서는 이 칠십 제자한테는 그렇게 안 하시고 앞으로 예수님이 가셔야 할 곳을 예, 앞서서 보내시는 거예요. 니네가 가서 미리 어, 내 이름으로 어, 이런 사역을 해라. 이렇게 보내세요. 음. 그 이제 그 의미가 있으시죠. 예수님이 왜 칠십 명을 세우사 친히 가시고자 하는 각, 각 도시와 지역으로, 마을로 이제 어, 예수님이 가고자 하시는 곳에 예, 앞으로 주님께서 내가 이제 어디를 주님, 그건 뭐 주님밖에 모르시죠. 주님이 아, 내가 뭐 요번에는 뭐 서산을 갈 거다, 홍성을 갈 거다, 당진을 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 하셨다면 예, 이 칠십 제자한테는 고리로만 보내신 거예요. 아무데나 보내신 게 아니고. 그러면은 근데 이제 왜 보내셨을까? 제가 이제 주님께 그냥 뭐 주님 그냥 뭐 사단을 쫓고 그냥 치유하고 그러려고 보내셨나요? 음.
이제 주님께서는 이제 답을 이십 절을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어, 이 제자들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됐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어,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나 아버지나 어, 주님께서는 우리 이름이 어찌하든, 예, 우리가 뭐 어찌 살고 진짜 뭐 세리처럼 살던 창녀처럼 살던 어떻게 살든 간에 뭐 부자로 살던 가난으로 살던 어떻게 살든 간에 우리가 어, 하늘에 이름이 기록되길 원하시죠. 예, 그리고 오늘 아침에 뭐 잠깐 어떤 분이 말씀하시는데, 예, 예수님이 하, 하나님이 모른다고 하는 것보다는 예수님이 모르신다 그러면 이건 끝인 거예요. <laughs> 그렇죠? 하나님이 아버지가 보내지 않는 자는 예, 내게 오지 못한다 그러잖아. 아버지가 보내신 자만 내게 온다 이러니까 예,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 거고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죠. 예, 만약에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께 보냈다는 거예요. 예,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하시고자 하시는 게 아버지의 계획이기 때문에 사람이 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지 않으면 어, 여기 열두 제자 중에서도 기적을 행하고 예, 이적을 행해도 구원을 못 받죠. 이게 기적 행하고 우리는 이제 자꾸 눈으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적과 기적이. 이적과 기적이 눈에 보이다 보니까 이게 자꾸 그쪽으로 뺏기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근데 이적과 기적을 하나도 행하지 않아도 구원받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을 배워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말씀을 배우려고 해야 되는데 말씀을 배우지를 못하고 자꾸 그런 걸 쫓고 교회에서도 말씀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뭐 어떤 목사님은 우리 교단 목사님 보니까 그렇게 중국 역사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비유로. 아니 비유를 좀 안타까운 게 비유를 만약에 드신다 해도 그냥 성경을 비유를 들면 좋을 텐데 꼭 중국 역사를 비유를 드시고 예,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모든 말씀 가르치시는 분들이 예, 성경을 위주로 해서 좀 성도들에게 지식을 좀 이렇게 쌓여가게 하셔서 이단들이 다 이단들은 공부를 엄청 하잖아요. 예, 그 사람들은 공부 엄청 해요. 이단들은. 딱 이단에 들어가면 공부부터 시켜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 대신 이제 짜집기를 하는 거예요. 막 여기저기 말을 갖다가 여기 조금 저기 조금 띄어갖고 붙여가지고 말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제대로 공부만 하면 그 사람들한, 그 사람들은 아예 아주, 예, 밥이에요, 밥. 우리가 조금만 공부를 하면은, 조금만 공부하면은 우리는 차례차례 배우잖아요. 앞뒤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십 장을 배웠고 지난번에 십구 장을 배웠고 이렇게 배우다 보면은 이렇잖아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어요. 사단이 절대 우리를 속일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여기저기 다 짜집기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딱 갔다가 앞뒤를, 앞뒤 문맥을 가지고 딱 들이대면은 예, 답변을 못하죠. 예, 헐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주 이렇게 만날 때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뭐하러 오라 그래요? 예, 배우러 오래잖아요. 배우러. 와서 배워야 된다. 어, 배워야지 니네가 산다. 음, 그리고 악한 세력도 이겨낼 수 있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가 어, 생명이 하늘에 기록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예, 그런 걸 쫓아다니면은 생명을 얻기가 뭐 힘든 건 당연하겠죠. 음. 그런데 이 절에서는 주님께서 너무 이제 마음 아픈 얘기를 하고, 저도 정말 요번 한 주간에는 뭐 감사해서 우은 것보다 <laughs> 이번 한 주간에는 계속 죄송하다고만 그랬어요. <laughs> 수없이 예, 이번 주간에는 주님 죄송해요. 주님 죄송해요. 주님 죄송해요. 정말 이 말밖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일꾼이 적다. 이게 이 밭 주인이 아니면 이 마음을 이해하기 어려워요. 근데 이해하실 수 있죠. 지금 추수할 거는 많은데 일손이 없어요. 그게 얼마나 답답해요. 이거도 걷어야 되고 저것도 걷어야 되는데 손이 뭐 내가 몸이 열 개라도 이게 거둘 수가 없는 거야. 이럴 때 이 안타까움이, 이 제자들이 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게 얼마나 와 닿겠어요. 안 와닿죠. 저도 지금까지는 이 말씀이 와닿지가 않았어요. 예, 근데 주님이 그냥 막 주님 입장에서 생각을 하니까 너무너무 와닿는 거예요. 하, 주님이 이 말씀이 얼마나 막 이렇게 애절했을까? 막 애간장이 탔을까? 막 이 추수할 게 너무 많은데 이게 일꾼이 없어서 그리고 이제 저는 그거를 이제 항상 그 달래 심으실 때 일꾼이 많으면, 손이 많으면 그 다 주술 텐데 못 줍잖아요. 그렇죠? 막 얼마 버리, 알면서도 어떻게 바쁘니까 딱 버리잖아, 그냥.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못 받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일꾼이 적어서. 그래서 계속 죄송하다고만. <laughs> 아휴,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저는 예, 뭐 전도하러 저도 다녀본 적이 없어요. 그냥 만나면 이야기를 하고 잘 모르면 그냥 가르쳐주고 이런 것만 했지, 막 어떡하든지 막 한 사람이라도 더 전도를 그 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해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아, <laughs> 정말 너무너무 그렇게 죄송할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이 예수님의 이 마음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니 너네는 그 밭 주인에게 간청을 해라. 보내달라고. 이런 기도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저는. 그 요, 요번 주에는 이런 기도 <laughs> 했어요. 이제서야 예, 배워가지고 예, 이번 주는 주님 아, 정말 추수할 게 얼마나 얼마나 많아요. 안 믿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정말 추수할 게 많습니다. 일꾼을 보내주세요. 예, 이렇게 정말 이렇게 저절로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보내시면서 이런 기도를 하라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역을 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늘 아버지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이게 사람들을 바라보면은 이 기도가 안 될 수가 없겠죠. 그래도 <laughs> 지금 생각이 났네요. 그래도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면은 주님, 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주세요. 요, 요런 말은 한 것 같네요. <laughs> 그런 말은 좀 많이 했어요. 그 사람한테 이렇게 말은 안 했어도. <laughs> 예. 요즘은 사람들이 뭐 말을 하면은 참 그 뭐 냉소적이 적으로 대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말을 해야 되나. 그냥 뭐 이렇게 친절만 이렇게 베풀면서 자꾸 이제 다가가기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게 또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 이게 정말 주님을 소개하는 게 많이 어렵더라고요. 저는 뭐 딴 분은 <laughs> 모르겠는데. 예, 그리고 우리가 이게 뭐 전도를 이렇게 추수를 하려면, 예, 수확을 얻으려면 뭐 세상에 나가야 되잖아요. 예, 나가야 되는데 지금 금방 사람, 지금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사람들은 전도를 하면은 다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예, 그리고 뭐 그 길거리나 뭐, 뭐 전 지하철역이나 뭐 이런 데서 보면은 사람들이 다 조롱을 해요. 어, 너나 잘해라, 너나 잘 믿어라, 뭐 막 이러고. 아, 저한테 저도 그런 얘기 들었네요. <laughs> 저도 그런 얘기 들었네요. 이렇게, 아, 그래, 너나 잘해, 뭐 너나 그래, 복 받아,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당당하게 얘기해서 나는 지금 복을 받아서 누리고 있다. 내가 받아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래서 받으라고 소개하는 거다. <laughs> 제가 이렇게는 해본 것 같은데 많이는 못했어요. 근데 얼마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입을 열어서 예수님 믿어봐. 너무 행복하고 좋아. 너무 즐거워. 평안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셔. 이런 얘기를 참 보는 사람마다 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제 쭉 읽어보면은 그렇게 준비되지 않는 사람한테는 또 먼지도 털어버리라 그래요. <laughs> 그리고 준비된 사람들은 이제 환영을 하, 우리 받아들이고 이제 환영을 한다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이제 공급을 받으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요번 주에는 이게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주님 보시기에는 우리가 이제 어린 양인 거죠. 예, 주님한테는 우리가 어린 양이고, 예, 주님은 우리의 목자시잖아요. 예, 양은 굉장히 가장 어, 선하고 약하고, 예, 이런 이제 그 뭐죠? 그런 상징이죠. 그러니 주님은 예, 이리는 이렇게 맹수고 잡아먹고 뭐 이런 이제 또 악한 존재의 그 상징인데, 주님은 우리를 이제 이렇게 염려하신다는 거죠. 부모들이 어린아이를 이렇게 내놓으면은 자빠질까 넘어질까 뭐 물에 빠지려나 코가, 코가 깨지려나 늘 걱정하듯이 우리 주님도 예, 우리를 이렇게 염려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너무 막 이게 야 참 주님 마음이 여기에 절절하게 담아 있구나, 담겨 있구나 여기에. 예, 너무 우리를 향한 마음이 이렇게. 그리고는 사절에 이제 뭐 지갑이나 뭐 가방, 돈, 예, 이런 거 가지고 다니지 마라.
그거는 뭐 간단하죠. 다 아시다시피, 예, 그 바울도 그래요. <laughs> 제가 이거를 이제 어제 얘기했더니 그 비유를 군대에 어, 누가 군대를 자기 돈으로 가느냐 이거죠. 예, 자기 자비로 군대 가는 사람 없잖아요. 그리고 뭐 농사 지으셔서 그거 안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내가 농사 지은 거 내가 마음껏 먹죠. 그리고 우리가 예, 이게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당연히 정당하다 이거죠. 예, 적선을 받는 게 아니고 사람들은 교회를 오거나 헌금을 하는 것을 꼭 뭐 교회나 목회자한테 적선하듯이 해요. 내가 해준다, 내가 가준다, 내가 앉아 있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그런 거는 그 사람한테도 유익이 안 되고, 예, 뭐 교회에도 유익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복음을 정말 이렇게 환영을 해서, 예, 정말 복음을 환영을 하고 우리를 환영을 하는 사람들은, 예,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주세요. 예, 생명을 보상해 주시죠. 일단은. 그리고 돌봐주시고, 예, 그들을 천국 백성으로 이제 확인을 해주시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뭐 이제 둘 다 물질에 <laughs> 욕심이 없다 보니까 그냥 뭐, 뭐 만 원 있으면 만족하고 십만 원 있으면 만족하고 또 뭐 이렇게 뭐 꼭 써야 될 곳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 뭐, 네, 뭐 욕심을 부릴, 사실 뭐 욕심을 부리, 부리고 싶은 마음이 뭐 그래서 없는지는 몰라도 욕심 부릴 일이 참 없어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또 평안하죠. 근심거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왜 이런 것들을 음, 가지, 가지지 마라. 너, 너네가 어디에 가든 대접받는 거 당연한 거다. 당연히 해야 된다. 예, 그래서 갈라디아서